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직장인 일 일 일 독 독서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온 일천권 독서법의 전안나 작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두 가지인데요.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하루에 한 권 책 읽기를 지금 만 사 년이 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와 그리고 저의 개인적으로 터득한 비법을 함께 나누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독서를 좀 특별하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독서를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제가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과 같은지 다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오늘 일 회기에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루 한 권 책 읽기를 하고 있는 직장인 전안나인데요. 어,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혹시 너 백수니? 이런 질문을 하는데요. 근데 백수가 어, 가로사 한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백수라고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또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출판계에서 일을 하는지 또 물어보세요. 아니고요. 저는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혹시 미혼이냐, 어, 결혼을 안 해서 저녁 시간에 시간이 많아서 책을 읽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질문도 받아봤는데요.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나서는 또 자녀가 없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도 제가 많이 들어봤습니다. 근데 저는 열 살, 일곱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많이 받는 질문이 있는데요. 혹시 속독법을 배웠느냐, 그래서 책 한 권을 읽을 때 한 오 분이나 십 분만 걸리는 게 아니냐 이런 말도 들어봤는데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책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읽는 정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또 듣는 질문이요. 하루 몇 시간을 자니? 이런 질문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세 시간만 자고 책을 읽는 것이 아니냐 하는데 제가 매일 열한 시에 자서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니까 하루 여덟 시간 이상은 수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많이 받는 마지막 질문인데요. 혹시 너 대인관계에 문제 있는 것이 아니냐, 어, 사회생활에 문제가 있어서 집에서 책만 읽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고요. <laughs> 네, 사회생활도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한 것들을 저에게 물어봐서 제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책을 읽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네, 우울증이 온 워킹맘이었고요. 소진이 온 직장인이었습니다. 네, 이 말만 들어도 굉장히 암울하시죠? 네. 근데 제가 우울증과 소진이 오게 된 증상들이 있었어요.
네, 제가 어, 세 살 터울에 아들 두 명을 키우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 내가 우울증에 걸렸구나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 남편이 여러분들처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하고 밤 열 시에 들어오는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제가 혼자 가사와 육아를 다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활을 한 오 년 정도 하고 나니까 삶에 의욕이 없더라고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불면증이 생겨서 하룻밤을 꼴딱 새고 출근하는 날도 있고 간신히 새벽 한 네 시, 다섯 시쯤에 눈만 붙이고 그렇게 출근을 하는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식욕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도 안 먹고 저녁도 안 먹고 회사에서 주는 점심만 먹게 되고요. 그래서 식욕이 없어지니까 또 몸무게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에 몸무게가 갑자기 빠져서 아, 내가 혹시 죽을 병에 걸렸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의 상태까지 되었습니다. 그렇게 몸이 안 좋아지니까요, 정신도 굉장히 흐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들었던 마음이 아, 너무너무 힘들다. 어, 병원에 입원해서 좀 쉬고 싶다. 어, 이런 생각까지 제가 하였습니다. 원인이 되게 분명했는데요. 첫 번째는 예, 육아, 독박 육아로 인한 우울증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십 년 차가 된 직장인으로 어느 날 저를 돌아봤는데 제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일을 시작했을 때 제가 십 년을 일을 하면 전문가가 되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저를 돌아봤더니 어, 전 세계에 있는 십 년 차 직장인 혹은 한국에서 십 년 차 직장인들과 비교해도 제가 아무것도 다른 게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어, 내가 지난 십 년 동안 뭘 했지? 분명히 일만 시간의 법칙에서 일만 시간 이상 하면 전문가가 될 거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저를 돌아봤더니 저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그냥 애가 둘 딸린 대학 졸업자 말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더 괴로워졌어요. 제가 그때 저의 심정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죽을 것 같다. 네, 그런 마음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어느 교육에 가서 이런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교육 강사님께서 이천 권의 책을 읽으면 머리가 트인다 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 트인다 라는 말에서 어, 정말 하나님의 계시처럼 이 말이 제 머릿속에 들어오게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우울증과 소진을 해결해 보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해봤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고 운동도 해보고 산책도 해보고 또 여러분들처럼 술도 먹어보고 예, 그렇게 방황하는 시간들도 많이 보내봤는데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을 듣고 아, 어쩌면 내가 책을 읽으면 이 상황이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을 듣고 실천을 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직장인이 어떻게 이천 권의 책을 읽을 수 있을까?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하루 한 권 책 읽기를 하면 만 오 년 육 개월이면 이천 권의 책을 읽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만 사 년 사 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천 권을 읽은 거는요, 이천십삼 년 십일월부터 작년 이천십칠 년 팔월까지 천삼백육십이 일 동안 제가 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는 하루에 한 권 읽는 거를 목표로 했는데 실제로는 삼백육십이 일이 더 걸렸어요. 네, 저의 계획보다 거의 일 년이 더 걸렸지만 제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마침내, 예, 첫 번째 천 권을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의 처음 목표가 몇 권인지 기억나세요? 네, 저의 처음 목표는 이천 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 권을 읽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네, 두 번째 천 권 읽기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제가 백구십칠 일 동안 백팔십사 권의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읽었던 책들을 권수를 표시한 건데요. 제가 처음 읽었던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는 스물아홉 권을 읽었고요. 그 다음 달에 서른다섯 권, 그래서 일 년에 한 삼백 권, 이백 권, 이백 권, 삼백 권 정도 계속 책을 읽고 있고요. 올해에도 일월에 서른한 권, 이월에 스물다섯 권을 읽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책을 읽다 보니까 스스로 변화를 많이 느끼게 됐어요. 네, 그거를 권수별로 나눠갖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처음에 백 권을 읽었더니요, 갑자기 어느 날부터 제가 책을 읽을 시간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는 책을 읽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왜냐하면 불면증이 있어서 잠이 안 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날은 한 권, 어떤 날은 두 권, 밤을 꼴딱 새우는 날은 세 권도 제가 책을 읽었는데 한 백 권쯤 읽고 나니까 책 읽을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어, 왜 그러지 하고 저를 돌아봤더니 제가 어느 날부터 밤에 잠을 잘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재우다가 같이 잠들어서 아침에 일어나고 이렇게 하니까 밤에 책을 안 읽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백 권을 읽고 났더니 어, 내가 불면증이 없어졌네? 이걸 어느 날 깨닫게 됐고요. 불면증이 없어지니까 식욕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하루 한 끼만 먹었었는데 아침도 먹고 저녁도 먹고 그렇게 했더니 몸무게가 원래대로 돌아오고 몸무게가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백 권을 읽고 났는데 어, 불면증이 없어지고 뭐가 좀 달라졌다라는 거를 제가 느끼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이백 권을 읽고 나서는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아무것도 하기 싫고 네, 의욕이 없었는데 뭔가 좀 새롭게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진학을 하게 됐고요. 제가 삼백 권을 읽고 나서는 제가 느낀 변화가 마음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미워하는 사람이 두 명이 있었는데요. 예, 첫 번째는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저희 남편. <laughs> 네.
네, 저를 혼자 이제 독박 육아를 하게 하는 저희 남편을 제가 굉장히 미워했었고, 또 이제 아이 육아 문제로 시부모님이랑 갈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부 갈등 때문에 제가 또 이제 그분들을 많이 미워했었는데, 제가 삼백 권 책을 읽고 나니까 그분들에게도 제가 미안한 마음이 들고요. 어, 다 나의 잘못도 없지는 않았다라는 걸 알게 돼서 예, 미안한 마음과 그분들을 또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을 이해하니까 제 마음이 스스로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 권을 읽고 나서는 제 마음에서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오백 권을 읽고 났는데요. 어, 제가 스스로 또 달라졌다고 느껴진 부분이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회사에서 저의 모습이 달라졌어요. 제가 아이를 봐도 예쁘지 않았거든요. 화가 났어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오백 권을 읽고 나니까 내가 책에서 배운 것들을 한번 써먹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업무에서도 써먹어 보게 되고 아이들에게도 제가 남편과의 관계에서도 써먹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써먹어 보게 되니까 달라지는 부분을 제가 느끼고 주변에서도 어, 왜 이렇게 요새 아이디어가 많아졌지? 요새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아졌어? 라는 이런 피드백을 제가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백 권을 읽고 나서 아, 내가 확실히 우울증이 없어지고 소진이 사라졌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책을 계속 읽어서 팔백 권쯤 읽었습니다. 팔백 권쯤 읽고 나니까 어느 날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 이름이 들어간 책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어, 책을 쓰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천 권을 읽고 나서 내 책이 진짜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나오게 된 책이 바로 이 천권 독서법이라는 책이고요. 저는 우울증이 왔던 그런 워킹맘이고 소진이 왔던 직장인인데요. 책을 천 권을 읽고 천권 독서법이라는 책이 나오게 되었고, 또 이 책이 베스트셀러 삼 위까지 오르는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났습니다. 네, 저는 지금 굉장히 행복한 네, 워킹맘이 됐고요. 회사에서도 굉장히 의욕적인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계획했던 것은 아니지만 작가와 강사로 또 새로운 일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처럼 이렇게 평범한 워킹맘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책의 힘입니다. 이거 말고는 다른 것이 저에게 없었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독서는 어떤 의미인가요? 저한테는 삶을 달라지게 하는 그런 변화가 책으로부터 왔습니다. 저는 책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변화를 경험을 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지인들에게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백다섯 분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일단 남자분, 여자분, 그리고 나이대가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골고루 해봤고요. 또 직업도 다양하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대학생, 직장인, 프리랜서, 주부, 무직, 씨이오까지 한번 여쭤봤는데요.
제가 이런 질문을 해봤어요. 책 읽기 혹은 독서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여러분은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저도 참 궁금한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조금 나왔던 그런 답은요. 공부나 일로 읽는다. 그래서 아마 공부에서 해야 되는 대학생이나 대학원생 혹은 이제 연구직 일을 하시는 분들께서 대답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나 일로 독서를 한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으로는 싫다. 굉장히 솔직한 대답이었죠. 근데 이 대답은 특히 대학생들이 싫다라는 대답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좀 마음으로 좀 안타까웠고요. 그 다음에 열여덟 분이 대답하시기를 일상에서 실용적인 도움이 된다, 책이, 그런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스물세 분의 대답은 간접 경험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삼 위 삼십 명, 이 대답도 굉장히 재미있었는데요. 양가감정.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독서는 숙제인 듯 숙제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해서 하면 참 좋은데 못해서 찝찝하고 죄책감이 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나온 대답은요. 뭔가 독서를 하는 사람은 성공한 사람 같고 성숙한 사람 같고 멋짐이 폭발하는 것 같다. 어, 자기개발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고요. 가장 많이 나온 대답이 있어요. 과반수 이상 대답해 주신 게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대답을 듣고 조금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와 같은 생각의 답이 일 위가 나왔거든요. 어, 사람들이 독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온 대답은 바로 독서는 힐링이고 휴식이다 라는 대답을 해주셨어요. 혹시 여러분은 독서가 싫으신지, 일 때문에 읽으셔야 되는지, 양가감정이 드는지, 아니면 되게 멋진 일인지, 아니면 힐링이나 휴식이 되는지, 네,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설문조사 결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책을 잘 읽고 싶다라는 욕망과 책을 읽지 못했다라는 죄책감 사이에서 굉장히 방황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생에게 실제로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요새도 책을 읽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생각 하셨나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인터넷 시대에 왜 책을 읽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찾아봤는데요. 네, 이 책에서 나오는 문구예요. 인터넷의 정보는 나무나 숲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고작 나뭇잎 한 개 혹은 가지 한 개를 보여준다는 거죠. 이 말의 뜻은 뭔가요? 인터넷에 있는 정보는 편협적인 정보일 수 있고요. 또 인터넷에 있는 정보의 상당수는 익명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의 출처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저희는 궁금한 게 있으면 지금도 자동으로 네, 네 땡땡이나 구땡땡을 치죠. 그런데 굉장히 재미있는 또 통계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 인터넷 검색하는 열 분 중에 여덟 분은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신뢰하지 않는데요. 되게 재미있는 결과죠. 그런데 저희는 당연히 어, 검색을 먼저 하고 거기에 있는 자료를 먼저 참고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막상 검색을 하면서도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믿지 않을 거를 왜 인터넷을 먼저 볼까요? 네, 되게 신기하죠? 네. 그럼 인터넷의 정보와 책의 차이가 무엇인가? 네, 저희 작가들끼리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분야의 책을 내려면 그 분야를 오십 권에서 백 권 정도로 책을 읽어야 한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어, 제 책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책을 내기 위해서 몇 권의 책을 읽었을까요? 제목에 있죠? 네, 천 권을 읽고 겨우 이 책을 한 권 쓴 것입니다. 그래서 책에는요, 종합적인 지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양한 지식이 담겨져 있고요. 또 이 책을 쓴 사람마다 그 저자의 이름을 걸고 내기 때문에 신뢰성, 그래서 꼭 사실만 음, 기록을 하게 되어 있고요. 또 이 책은 발행을 하고 나면 수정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지식과 저자의 이름을 건 신뢰성이 있다는 것이 바로 인터넷 정보와 책의 차이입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요, 제가 어떻게 하루 한 권 책을 읽게 되었는지 저의 스토리를 들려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사람들은 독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백다섯 명의 설문조사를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마크 트웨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읽지 않는 사람은 읽지 못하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 네, 여러분은 읽지 못하는 사람입니까? 읽지 않는 사람입니까? 네, 읽는 사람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평범한 워킹맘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거는 바로 책의 힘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일천 권 독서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독서 초급 단계로 직장인들이 어떻게 독서할 시간을 만들 수 있는가, 이 부분 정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함께 나누고요. 또 부록으로 제가 강연에 갔을 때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자녀에게 독서 습관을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느냐, 이 두 가지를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